안녕하세요. 트레킹매니아 TOUR & LIFE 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칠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저는 여기, 어, 무주에 있는 덕유산에 와 있습니다. 어, 여기 무주 리조트는 스키장으로도 아주 유명한 곳이죠. 오늘 평일인데도, 어, 방학이어서 그런지 스키 타러 온 학생들, 또 스키 타러 오신 분들 굉장히 많네요. 그 지금 저희는 지금 곤도라 타고 올라가서 그 향적봉, 어, 눈꽃 산행을 왔는데 저기처럼 지금 줄이 굉장히 기네요. 조금 오래 기다렸다 올라가야 될 것 같고요. 한번 올라가서, 어, 다시 그 멋진 설경 한번 찍어봐 드리겠습니다. 어, 대기줄이 길어서 거의 한 삼십 분 기다려서 지금 이제 곤도라 곧 탈 것 같고요. 이게 스타트렉 곤도라 제원표 전에 제가 한번 보여드렸는데 선로 길이는 이천육백오십구 미터, 표고차는 칠백구십이 미터, 한 팔백 미터 정도 올라가네요. 고도를. 어, 팔 인승이고, 그 다음 저기 하행시간은 오후 네 시 반까지만, 어, 하행시간 엄격하게 제한된다 그러니까요. 어, 늦어도 네 시 반에는 타고 내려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행 탑승번호표도 있네요. 이거를 그 해서 순서대로 아마 내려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번호표 순서에 맞게 놀다가 이렇게 오면 될 것 같으네요. 아, 자, 이렇게 여덟 명씩 타게 돼 있는데 좌석이 좀 좁기는 하네요. 그래도 뭐 지금 워낙, 워낙 줄이 길어서 빨리빨리 올라가려면 여덟 명 타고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언제 끝나? 많이 올라왔어. 거의 다 왔어.
자, 이제 내렸습니다. 하행시에도 검표한다 그러니까 표는 잘 챙겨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눈세상에 왔습니다. 덕유산 국립공원. 여기 앞에 있는 요거는 그 상제루라고 그 전에 화재 때문에 새로, 새로 만든 그런 그 누각입니다. 아, 저는 지금, 지금 시간이 열두 시 한 사십 분쯤 됐는데요. 배도 고프고 해서 저기 안에, 어, 여기 설천봉 레스토랑 들어가서 뭐 좀 챙겨온 거 좀 먹고 그렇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은 좀 불지만 뭐 그렇게 추운 날씨는 아니네요. 최근 들어서 그래도 따뜻한 편에 속하는 날씨입니다. 여기 설천봉 레스토랑의 아메리카노가 핫이 뜨거운 게 사천오백 원, 아이스가 오천 원, 라떼는 오천오백 원, 음, 아이스는 육천 원, 뭐 그러네요.
음식은 장터국밥, 어묵탕, 새우튀김 우동, 어묵우동, 유부초밥, 돈가스 뭐 이런 것들이 있네요. 만 한 사, 오천 원 이상 되는 조금 가격은 좀 있습니다. 어, 사람은 많은데 요즘 빈자리 생겨서 요 빈자리에서 뭐 좀 먹고 가겠습니다. 이쪽에도 지금 눈꽃이 보이네요. 자, 간식 든든하게 잘 먹고 이제 향적봉 향해서 출발합니다. 어, 지금 시간이 한 시 이십 분입니다. 아마 한, 한 시간 반이면 어, 조금 좀 이렇게 촬영 좀 천천히 하더라도 충분히 다녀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이 상, 상제루 쉼터, 어, 오픈한 것 같기도 하고, 또 저 쳐놓은 거 보면은 아주 오픈 안 한 것 같기도 하고, 일단 그 건물은 완성된 것 같습니다. 멋지게 잘 지어졌습니다. 어휴, 여기 올라오니까 그 바람이 제법 많이 부네요. 어, 기온은 그렇게 낮은 것 같지는 않은데 이 바람 때문에 체감온도가 좀 낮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아유, 오늘 많이 오셨네. 스키도 많이 타시고 눈꽃 산행도 많이 오셨고, 그리고 생각보다 눈꽃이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좀 눈이 덜 내렸는지 녹았는지, 어, 조금 기대보다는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요거 보면은 눈 높이가 한 오십 센티미터 이상은 돼 보이는데요. 어, 눈은 제법 온 것 같은데 나무에 좀 많이 녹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 다들 즐거워하시고 행복해 하시는 표정이. 자, 본격적인 산행 시작하기 전에 여기 아래쪽 한번 내려다 보겠습니다. 상제루도 저렇게 보이고, 꽃은 어느 정도는 있는데 아주 뭐, 어, 엄청, 어, 많이 이렇게 있는 상태는 아닌 것 같습니다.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갔다 올 곳은 지금 현재 여기 있는 데가 여기 케이블카 내린 설천봉이거든요. 이것만 해도 지금 천오백이십인데 여기 영 점 육 킬로미터 가서 향적봉, 여기가 일단, 음, 목적지고요. 혹시 가능하다면 여기 중봉 쪽도 다녀와 볼까 하는데 일단 올라가 보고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간은 뭐 중봉까지 갔다 와도 한 두 시간 정도면은, 아, 두 시간은 조금 빠듯하겠네. 한 두 시간 반. 서-, 오늘 사람들이 많아서 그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향적봉 육백 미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초반에는 이렇게 나무 계단, 데크 계단 타고 올라갑니다. 파란 하늘에 이렇게 비춰지는 눈꽃이 이쁘네요. 그래도 양이 그렇게 많진 않지만.
아, 이렇게 줄 서서 가고 있습니다. 역시 이거, 에, 덕유산은 이런 눈, 눈 덮인 겨울에 와야 어, 이 제맛인 그런 산이죠. 제가 십일월 초순경에 한번 왔었는데 그때는 거의 사람이 없이 또 아침 일찍 와가지고 아주 조용하게 산행을 했었는데 오늘은 완전히 그 반대네요. 바람 때문에 이렇게 그 나뭇가지에 있던 눈들이 막 날리고 있습니다. 아, 이것도 이쁩니다. <laughs> 아, 최근에 그 서해안 쪽에 눈 예보가 좀 많아서 눈이, 눈꽃이 제법 있을 줄 알았는데 여기는 그렇게 많이 안 왔나 보네요. 저쪽 무등산, 어, 서해안에 가까운 쪽에는 눈이 많이 오고 여기는 그렇게 많이는 안 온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난주에 추웠는데 그 전주는 굉장히 또, 어, 이상 그 하게 느끼질 정도로 이렇게 날씨가 푸근했잖아요. 그때 그 전에 온 눈이 아마 다 녹아서 지금 이렇게 눈꽃이 좀 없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네. 조금 아쉽긴 하지만 뭐 이렇게 뽀도독 뽀도독 또 이렇게 뭐, 어, 눈을 밟아보는 그런 맛도 괜찮습니다. 자, 이제 저기 앞에 이제 향적봉 정상 벌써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그 금방 도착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오늘이 평일인데도 이렇게 이 사람이 이렇게 많으면 이게 주말에는 얼마나 <laughs> 많을지 상상이 안 갈 정도로 오늘 평일인데도 진짜 사람이 굉장히 많네요.
오십 미터, 오십 미터. 오십 미터고 십 미터. 당 빠져서 안 된디야.
옆에 이렇게 쌓인 눈은 제법 있는데 이렇게 나무 위에 눈꽃은 다 녹아버렸습니다. 이 앞에 저게 주목입니다. 덕유산 주목. 아, 그리고 가만히 생각해 보니 어차피 그 대부분 뭐 팔, 구십 퍼센트 이상은 곤도라 타고 올라올 텐데 곤도라 수용에 한계가 있어서 뭐 주말이라고 해서 이거보다도 훨씬 더 뭐, 뭐 붐비고 그럴 것 같진 않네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오늘도 뭐 평일인데 곤도라 한 삼십 분 기다려서 탔는데 예, 곤도라 대기 시간이 더 길어지겠죠. 십일월에 가서 연나무 촬영했었는데 그때가 오히려, 어, 눈을 더 많이 이렇게 붙이고 있었던 그, 그런 그 나무였었습니다. 저기 향적봉 정상 보이고 시원한 바람 아주 좋습니다.
올라갈 거지?
저기 정상석 옆에 줄 많이 서 있는 게 벌써 보이네요. 향적봉 정상에 가까워질수록 바람은 좀 세지는데 여기는 그래도 눈꽃이 좀 붙어 있네요. 아, 그나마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연나무가 제일 많이 그래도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정상 거의 다 와갑니다. 한 오십 미터 전. 아, 여기는 이쁩니다. 그래도 아주 순백은 아니지만 그래도 겨울 산행에 그런 어떤 상쾌한 그런 기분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그 장, 장면을 보여주네요. 자, 향적봉 정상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 정상석이 두 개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줄 많이 섰네요. 저는 뭐 지난번 십일월 초에 와서 아주 여유있게 아무도 없을 때 사진 잘 찍고 갔었습니다. 천육백십사 미터. 우리나라에서 제가 지난번에 그, 그 여기 와가지고 잘못 그 말씀드린 게 하나 있었는데, 여기가 향적봉이 우리나라에서 그 다섯 번째로 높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나중에 제가 확인해 보니까 네 번째로 높은 곳이래요. 그 순서를 제가 잘못 그 말씀드린 게 그 홍천에 계방산이라는 데가 있는데요. 거기도 아마 겨울에 굉장히 그 겨울산으로 각광받는 곳인데, 거기가 네 번째고 여기 아, 향적봉이 다섯 번째로 생각을 했는데, 거꾸로 향적봉이 더 높고 계방산보다 아, 그 계방산이 오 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설정을 하겠습니다. 아, 어렵사리 셀카로 그 하나 찍었는데요. 아, 이거 바람 엄청 부는데 <laughs> 예상은 했지만, 이야, 이거 뭐 어, 한 오 분을 이렇게 어, 서기조차 좀 힘든 정도로. 근데 저분들 뭐 한 십 분씩 이렇게 사진 찍느라고 대기하는 거 보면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이제 뭐 셀카도 찍었겠다. 지금 그 하산을 하는데 여기 그 중봉 쪽으로 가다 보면 그 대피소가 하나 있거든요. 거기 대피소 가가지고 조금 쉬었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래쪽에 이렇게 내려다 보이는 경치. 아, 바람 날아갈 것 같습니다. 아, 저기 정상. 자, 대피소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 여기 바로 앞에 보이네요, 대피소. 아, 지금 이 방향이 그 중봉으로 가는 방향인데요. 아, 그 곤도라 올라오는데 한 삼십 분 이상 그 줄 서서 기다리는 바람에 아, 중봉까지는 오늘 못 갈 것 같고요. 저기 대피소만 갔다가 백에서 돌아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여기 어쨌든 뭐 바람도 불고 춥지만 아주 그냥 정신이 번쩍 드는 시원한 그런 느낌도 듭니다. 정상에서 조금만 내려오니까 바람이 훨씬 덜하네요. 아, 그 정상 바람 정말 황소바람. 여기 이렇게 보면은 벌써 계단이 이렇게 녹아, 녹고 있습니다. 계단에 있는 눈이. 그 정도로 지금 좀 눈이 들어왔고, 그 다음에 그 덜 쌓여 있고, 좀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 보면 눈이 많은데, 그래도 예년에 비하면은 눈이 좀 적은 것 같습니다. 제가 한 몇 년 전에 좀 됐을까? 한, 한 오, 육 년 전? 그때 여기 왔었을 때는 진짜 완전 눈 왕국이었는데, 오늘은 좀, 어, 그런 장면을 보지는 못해서 조금 아쉽긴 하네요. 대피소 내려가는 여기 길 이쁘네요. 몽골몽골 목화꽃 핀 것처럼 이렇게 하얗게 덮여 있습니다.
향적봉에서 백 미터 내려왔고 남덕유산까지는 십사 점 칠 킬로미터 가야 되네요. 향적봉 대피소입니다. 여기 대피소 뒤쪽으로 저기 화장실 깨끗하네요. 네. 하... 여기 대피소 앞에서 이렇게 뭐 컵라면 같은 거 이런 것도 이제 먹을 수 있는데 오늘 바람도 많이 불고 이러니까 버너 사용은 좀 금지한다고 방송을 하시네요. 여기 파는 거는 핫팩, 아이젠 양말, 스패츠도 팔고 햇반, 생수, 코카콜라, 원두커피, 화장지, 핫팩 뭐 이런 거 파네요. 부탄가스도 팔고. 네. 자, 중봉 쪽으로 조금만 더 진행했다가 오겠습니다. 이쪽에 눈이 너무 부족해가지고 어, 이쪽에 오히려 사람도 좀 적고 눈이 좀 더 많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안정은 한 번도 없네.
네, 확실히 이제 여기 대피소 지나니까 사람이 좀 적네요. 여기가 주목과 구상나무 군락지인가 봅니다. 아, 구상나무 우리나라밖에 없다고 그러던데요. 우리나라의 특산종인 구상나무는 높이가 십팔 미터에 달하는 상록교목으로 노목의 껍질이 거칠다. 지리산, 가야산, 한라산 등지에 자생하는 희귀식물로서 덕유산에는 향적봉을 중심으로 해발 천 미터 이상 지역에 자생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주목은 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게 이제 주목입니다. 이게 뭐 고급 가구 재료, 마패 이런 거 만들었다 그러네. 온도가 낮아서 그런지 배터리가 한 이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는데도 갑자기 핸드폰이 꺼져 버리네. 자, 저희는 요 지점에서 이제 턴하도록 하겠습니다. 향적봉에서 삼백 지점, 삼백 미터 그 중봉 방향으로 온 지점에서 다시 백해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요 영상 담다가 갑자기 꺼져 버렸었죠. 이 주목, 아, 멋집니다. 저 위에 향적봉 아직도 그 정상석에서 인증사진 찍으려고 줄 쫙 서 있네요.
여기는 바람도 안 불고 별로 춥지도 않고 햇살도 따뜻하고 좋은데, 한 고도가 저기 여기서 하고 한 오십 미터 이상 차이 날라나? 저기는 뭐 황소바람이 부네요 진짜. 자, 다시 어, 여기 향적봉 대피소 지나갑니다. 이거 지난번 십일월 달에 와서 어, 보여드렸는데 왼쪽으로는 가야산 보이고요. 황매산, 합천 황매산. 아, 중봉 좀 전에 가려다가 돌아왔고, 어, 지리산 천왕봉까지 멀리 보이나 봅니다. 그 다음 삿갓봉 남덕유산. 남덕유산에서 올라서 여기 삿갓봉 아래 그 삿갓재 대피소에서 보통 하루 자고 이렇게 종주도 많이 하죠. 마이산, 어, 이렇게 그 말의 길을 닮았다는 산. 전에 한번 가을에 한번 갔다 왔었고요. 대둔산, 어, 여기 이제, 어, 그 철계단 아주 유명하죠. 어, 계룡산, 서대산, 적상산, 향로봉 뭐 이렇게 쫙 보이는데 오늘은 약간 흐려가지고 어, 다 보이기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역시 정상 부위에 이번에는 바람이 있었군요. 이제 좀 내려가셨는지 조금 덜 복잡하네.
원래 여기 앞이 눈꽃 터널이 돼야 되는데, 아, 눈꽃이 거의 말라버렸습니다. 아쉽습니다. 올라갈 때 여기서 사진 찍고 계시는 분이 있어서 주목을 제대로 못 찍었는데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도 원래 아주 그 이쁜 눈꽃 터널 구간인데, 어, 오늘은 눈꽃이 없고, 이런 나무 위에, 나무, 저기, 나무, 어, 나무 가지 위에만 약간 남아있습니다. 혹시 좀 그, 어, 이 눈꽃 터널 좀 이렇게 궁금하신 분은 제 한 십일월 초쯤에 다녀온 그 날끝티비 이 보시면은 덕유산 편, 어, 보시면은 이거보다 훨씬 좀 나은 눈꽃 어, 보실 수 있으십니다. 이게 그 구상나무들인 것 같습니다. 이 나무나 이 나무 앞에 파란색 나무. 이 구상나무들은 한겨울에도 저렇게, 어, 푸르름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특징이 있는 그런 나무이고, 우리나라에만 자생하는, 그것도 고지대에만 자생하는 그런 식물이다, 이렇게 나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밖에 없지만 그래도 <laughs> 아, 파란색 하늘하고 대비돼서 아주 예쁩니다. 여기도 아쉽지만 이 조금 붙어있는 이 눈꽃이라도 좀 담아보겠습니다. 자, 하산 완료했습니다. 아, 지금 두 시 반이거든요. 한 시간 십 분 정도 만에 다녀왔습니다. 아, 원래 중봉까지 가려고 그랬는데, 어, 저희가 그 곤도라 타고 올라오는 시, 대기 시간이 좀 한 삼십 분 이상 돼가지고, 어, 중봉까지는 못 가고, 그냥 여기 향적봉에서 중봉 방향으로 한 삼백 미터 정도만 갔다가 되돌아왔습니다. 그래도 뭐 모두들 좀, 그러니까 눈꽃을 제대로 못 본 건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모두들 즐거워하시는 표정들이네요. 아, 여기 그 무주 덕유산 그 향적봉 그 오실 때는 그 눈이 얼마만큼 그 눈꽃이 이렇게, 어, 되어 있는지 이게 씨씨티비로 확인이 가능하다 그러더라고요. 어, 저는 안 해봤는데 확인을 해보거나 좀 더 그 확인 절차를 거치고 보시면 오늘 저처럼 좀 아쉬운 마음을 좀 덜 가지실 수도 있, 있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 이상 그 눈꽃산행 좀 아쉽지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